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룻기, 그다음에 계속해서 히브리서 말씀 읽고 있습니다. 또한 복음서는 우리가 마가복음을 계속 읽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룻기는 이제 이번 주간 한 주간 동안 주중에 구약성경 룻기 읽으시고 그다음 다음 주일까지 룻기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구약성경에 은혜를 받으시고, 그다음에 히브리서는 이제 계속해서 계속 읽어질 것입니다. 새 본문 그 룻기의 내용은 룻기 1장 1절부터 18절까지 룻기의 서론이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오미하고 그 며느리들 룻과 오르바의 그런 대화의 그런 내용이 거기 나옵니다. 그 다음에 히브리서는 계속해서 우리 대제사장 예수님께서 그런 일반 소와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속죄하지 않으시고 자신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 하면서 대제사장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우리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계시는, 하나님과 우리를 잇고 계시는, 이어주시는 그런 대제사장이신 것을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마가복음에서는 오늘 특별히 그 큰 계명이 뭐냐 그러면서 들으라 이스라엘, 그러니까 쉐마 이스라엘, 이게 굉장히 유명한 그런 그 선언이거든요. 들으라 이스라엘, 여호와는 오직 한 분이시다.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시니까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것을 이제 그 서기관하고 대화하면서 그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셨는데, 오늘 마가복음의 주제는 들으라 이스라엘, 오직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몸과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했는데요. 저는 주중에 있는 말씀이 룻기의 내용이고, 그래서 룻기를 주제로 잡았고요. 주제와 제목은 처음으로 돌아가자. 처음으로 돌아가자. 우리도 첫사랑을 회복하고 처음 신앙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더 큰 축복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룻기는 막장 드라마 같아요. 이건 제가 뭐 가끔 가다가 설교도 했고 이렇게 했는데, 막장 드라마의 특징이 뭐냐면은 서민하고 재벌집 따님이나 아니면 아들하고 이렇게 관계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서민이 성공하는 서민, 실제로는 모르겠어요. 재벌집 그 아들이나 딸이 그런 서민 그 청년을, 그 연인을 사랑하고 이렇게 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실제로도 그런 경우가 있는데 다 이혼해버리고 다 깨져버리더라고요. 근데 이제 막장 드라마는 서민하고 재벌집 자제하고 사랑이 골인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인 사람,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 힘없는 사람이 신분 상승하는 게 이제 막장 드라마죠. 그러니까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는, 방송되는 드라마 다 보시면은 가난한 서민, 힘없는 사람, 그 다음에 힘 있는 뭐 재벌집 자제, 이렇게 그 관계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또 가다 보면은 이제 출생의 비밀이 나와가지고 아, 이거 회장님의 뭐 딸이었다, 아들이었다 이렇게 나오는 게 이게 막장의 드라마거든요. 근데 이 룻기가 막장 드라마 같아요. 룻기가. 근데 드라마는 아니에요. 이게 실제 사건이에요, 이게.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 삶 속에 놀라운 그런 기적, 그러니까 막장 드라마 같은 그런 기적을 일으켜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 대제사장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래서요, 1년에 한 번씩은 이 룻기를 통독한다고 합니다. 언제? 오순절에 이 룻기를 다 읽는데, 모르겠어요. 요즘에는 하도 좋은 드라마들이 많아서 많은지 <laughs> 모르겠지만은 이게 룻기 읽으면은 이게 드라마보다 더 아주 스릴 있고 더 로맨틱하고 더 재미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룻기에 이제 나오미가 나오고요. 이제 그 시어머니 나오미가 나오고, 그 다음에 둘째 며느리 룻이 나오고, 이게 모압 여자예요. 그 다음에 이제 보아스라는 그 유대 그 베들레헴의 이제 부잣집 아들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룻기는 이렇게 나오미, 룻, 보아스 세 사람의 이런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아름다운 로맨스와 스릴, 정말 인생 역전 드라마가 룻기다 할 수가 있습니다. 나오미라는 이름이 뭐냐면은 오늘날 그 영희와 철수 할 때 그 희자를 기쁠 희자로 생각한다면 정말 꽃뿌리 영자에 기쁠 희 그러면은 기쁘다, 아주 기쁘다. 영희와 철수, 흔한 이름인 것 같은데 이 나오미란 뜻이 그거예요. 기쁨이에요, 기쁨. 근데 나오미가 기쁨의 인생을 사는 게 아니라 고난을 당하였고 그 다음에 룻기를 통해서 역전하는 인생을 살았다. 오늘 본문 말씀의 1절에 보면은 사사시대 때에 흉년이 일어났어요. 사사시대는 지금부터 뭐 한 3000년 전 되죠. 3000년 전쯤에 흉년이 일어나가지고 베들레헴에서 모압 지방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나오미가 남편 엘리멜렉을 따라서 갔는데 아들 말론과 기룐이라는 두 아들을 낳았어요. 그런데 3절 말씀 보면은 남편이 사망해요. 엘리멜렉이. 그래서 남편이 죽고 아들 둘은 그 모압 여자 두 사람, 오르바가 첫째 며느리고 룻이 둘째 며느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모압 지방에서 살고 있었는데, 아니 그냥 아들들까지 죽는 거예요. 다 사망했어요. 남편 죽고 아들들 죽고 과부인데 또 과부 며느리들 셋 이렇게 살게 된 거예요. 엄청난 인생의 고난을 맞이하게 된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본문 말씀 있는 것처럼 유다 지방에 이제 그 가뭄과 기근이 끝나니까 야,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 지난주 한 달 동안 거의 욥에 대해서 계속 말씀 나눴지 않습니까? 욥의 고난과 나오미의 고난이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인생에 시험은 올 수 있다. 근데 우리 삶 속에서도 시험과 고난은 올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욥은 왜 이런 고난이 옵니까? 뭐 이러면서 내가 죄가 있어서 그렇습니까? 나는 죄가 없는데 뭐 이런 많이 이야기했지만 결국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야, 대장부처럼 허리를 동이고 앞으로 나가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우리 삶 속에 고난이 올 수 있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올 수 있지만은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강하고 담대하게 나갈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계속 그 말씀이 한 달쯤 한 달 동안 있었잖아요. 그리고 마침내 고난은 끝나고 구원이 임하게 된다. 그래서 욥의 그 엄청난 축복을 다시 마지막 생애에 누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나오미도 그와 같은 이제 고난의 시기를 지금 겪고 있는 거죠. 나오미도요. 그래가지고 아까 이제 돌아가자 그래서 돌아가자. 그래서 며느리들과 같이 유다 땅을 향하여 간다 그랬어요. 유다 땅을 향하여 가다가 너희들은 그냥 너희 고향으로 돌아가라. 나만 그냥 가겠다. 그랬더니 며느리들이 아닙니다. 어머니와 함께 가겠습니다. 자, 이 주제를 목사님들하고 연구하면서 이거는 시어머니와 <laughs> 며느리의 아름다운 관계를 설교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그렇게 난 그거 아니다. 이거 유대 땅으로 다시 돌아가는 주제다 이게.
그러면서 이제 그 나오미가 얘기하는 거죠. 돌아가라, 그냥. 너희들은 다시 결혼 생활 할 수 없다. 그게 뭐냐면 이 12절 13절에 나오는 그런 사촌혼 이스라엘의 그 풍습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형이 그 후사를 남기지 못하고 죽게 되면은 동생이, 그 남자 동생이 그 형수에게로 들어가는 게 이스라엘의 그런 그 풍습이고 그게 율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르바와 룻이 다시 후사를 얻으려면, 아직 자녀가 없으니까 후사를 얻으려면은 나오미가 지금 과부가 됐는데 나오미가 재혼을 하고 나오미가 아기를 낳아서 그 아기가 커서 <laughs> 그 형수에게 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 또 며느리가 또 둘이나 있는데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들은 그냥 과부로 그냥 끝까지 사는 건 몰라도 다시 혼인 생활하고 후사를 얻는 것은 불가능해. 이건 절대로 불가능해. 다시 말하면 구원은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거죠. 여러분도 생각을 해보세요. 할머니 나오미가 다시 재혼을 해서 아기를 낳아서 그 아기를 키워서, 그 얘기가 오늘 본문에 그대로 나온 거잖아요. 그 아이가 커서 어떻게 후사를 얻을 수 있겠냐. 그냥 돌아가라. 그냥 돌아가라. 그랬더니 큰 며느리 오르바는 울면서, 참 좋은 며느리들이에요. 이 며느리들이 울면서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갔는데 룻은 안 돌아갔어요. 룻은 절대로 떠나지 않겠습니다. 내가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리니 죽음 외에는 우리를 절대로 갈라놓을 수 없습니다. 이러면서 룻이 나오미를 따라가게 되었어요. 나오미가 이 영희가 뭐 깨달은 게 있었죠. 그게 뭐냐면은 이제 그 베들레헴 사람들이 나오미에게 말하는 거죠. 베들레헴까지 갔는데 거기서 베들레헴 이를 때 그 사람들이 아, 저 성지순례 갔더니 베들레헴 거기 뭐 있어요. 베들레헴 있고 거기 베들레헴에 예수님 탄생교회도 있고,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탄생했잖아요. 근데 베들레헴이 그 저기 아랍 지역에 아랍 사람들 지역에 있어요. 베들레헴. 나오미다 그러면서 나오미 아니냐 그러니까 나오미가 뭐냐면 영희야, 기쁨아, 이게 뭐 기쁨아 이렇게, 너 기쁨이지 않냐 그러니까 여기 20절에 나를 마라라 부르라. 나는 나오미가 아니고 마라다, 마라.
마라가 뭐냐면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였습니다. 마라라는 말이 쓰다는 뜻이에요. 쓰다. 아주 쓴 인생 살았다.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냐? 너희가 어찌 나를 영희라고 부르냐? 나는 고희다, 고희. 힘들다. 집 떠나면 고생입니다, 여러분. 캠핑이 아무리 좋아도요, 집 떠나면 고생이에요. 캠핑도 하루 이틀이지 저거 한 나흘 정도 바깥에서 그 텐트 치고 잠자고 이렇게 하면요, 몸 피곤해요. 여집사님들은 아마 하룻밤만 저 밖에 나가서 자도요, 힘들걸요. 군인들도 밖에 나가서 텐트 치고 거기서 자는데요. 아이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막 저기 화천이나 저 그 휴전선 근처는요, 막 그냥 그 뭐라 그러죠, 그거 이거 핫팩 그런 거를 막 집어넣고 막 해도 그렇게 춥고 힘들대요. 춥지 않아도요, 집 아닌 곳에 나가서 그 잠자면은 힘들어요, 여러분. 집 떠나면 앞에다 뭐 하나 붙이잖아요. 그 개고생. <laughs> 엘리멜렉이 잘못된 결정을 했어요. 유대 땅에 기근이 오고 흉년이 왔다 그래가지고 그 베들레헴을 지켜야 되는데, 그곳을 지켜야 되는데 그곳을 떠나서 모압 지방으로 갔죠. 그러니까 모압 지방으로 가니까 하나님이 계신 곳을 떠나서 그 이방 지역으로 가니까 고생을 하게 되고, 뭐 이게 나오미의 결정이 아니라 나오미는 엘리멜렉 남편이 그렇게 하니까 따라간 거거든요. 그런 결정으로 말미암아서 그 고난과 어려움을 만나게 된 거죠. 뭐 고난이 나의 잘못으로도 오기도 하지만 그 가족들의 선택 때문에 고난이 오기도 합니다. 그건 우리가 인정을 해야 돼요. 성전을 떠나면 신앙이 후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원래는 하나의 나라였었는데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뉘어졌어요. 그래서 남유다는 예루살렘 성전을 지키면서 예배를 드렸지만은 북이스라엘은 그 예루살렘에 올 수가 없으니까 그 사마리아에다가 막 산당을 짓고 거기다가 우상을 만들고 이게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바알신을 섬기고 그 신앙이 완전히 변질돼 버렸어요.
그 성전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성전이. 성전 중심 신앙이 중요해요. 그래서 이 구약 성경을 보면은 성전이 중요하다. 성전을 지킨 유다는 유대 나라는 오랫동안 지속되었고요. 성전을 버린 그 북이스라엘은요, 금방 아시리아에 침략당해가지고 멸망해버렸습니다. 나중에 결국에는 유다도 이제 바빌로니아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성전은 다 부서져 버리고 성전 기물 다 뺏기고 70년 포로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느헤미야 에스라 시대 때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한 일이 뭐냐면 성벽 건축하자. 성벽을 건축하고 성전을 세우자. 성전을 세우자. 성전을 세우지 않으면 신앙이 안 세워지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라인 예배가 아무리 편하지만요, 우리 성전에서 멀어진 신앙은 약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약화될 수밖에 없어요. 아주 편하죠. 온라인 예배 드리니까. 그냥 뭐 누워서 예배 드릴 수 있고, 뭐 옷도 안 입고 예배 드릴 수도 있고, 아이들도 안 데리고 오고, 아이들 데리고 오려면은 그 교회학교 우리 부모님들은 얼마나 힘들어요. 씻겨야지, 옷 입혀야지, 말 안 듣는 거, 뭐 테레비 보려고 그러고 뭐 하려고 그러는 거 데리고 오려면 힘드는데 온라인 예배 하니까 아무 뭐 편하죠. 근데 온라인 예배 계속 드리다 보면은 신앙이 점점점 약화되고 온라인 예배도 점점 안 드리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 조회수가 50번 이상인데 지금 갈수록 이제 20회, 30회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예배 안 드린다는 거죠. 온라인 예배조차도 안 드린다는 거죠, 이제. 성전에서 멀어지니까. 성전에서 예배 드리면, 교회당 예배 드리면 매주 오시잖아요. 근데 온라인 예배 드리니까 이제 편리해가지고 드리다가 아이고 뭐 시간 되면 드리고 이제는 안, 뭐 그냥 그렇게 돼버리잖아요. 점점 약화되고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우리 교인들은 안 그러겠지요? <laughs> 현장 레슨하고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저는 뭐 지난번에도 리더, 지도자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학하고 음악. 어학은 배우려면 선생님한테 배워야 돼요. 엉터리로 말하면 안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제대로 말하는 거를 선생님이 꼭 필요해요. 음악도 마찬가지입니다. 음악도 내가 어떻게 연주하는지. 요즘에 제가 이거 축구하는데 레슨을 받거든요. 목사님 무슨 레슨을, 그 나이가 그 무슨 축구를 레슨을 받아요. 그렇게 생각하지만 많은 걸 배웁니다, 제가. 아니 제가 조기 축구를 10년 이상 했는데도 우리 회장님이, 아니 목사님 운동장에서 뛰기만 해도 행복하죠. 그렇게 얘기하죠. 맞지. 운동장에서 뛰기만 하는 것도 행복하고 건강한 거죠. 그렇죠. 운동장에 나가는 건 건강하죠. 무슨 레슨이 필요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이고, 그 전 축구선수 하셨던 목사님이 계셔가지고 이분이 아침에 일찍 오면은 레슨 해준다 그래가지고 제가 레슨을 가르쳐 주신다고? 그러면 그럼 가서 일찍 가서 배워봐야지. 그래서 배워봤어요. 배워봤더니 공을 몰고 지금 뭐 차는 것도 안 가르쳐줘요. 그 목사님이. 그냥 이렇게 몰고 다니는 것만 가르쳐주거든요. 몰고 다니는 거 가르쳐주고 몸 푸는 거 가르쳐주고. 그랬더니 실제로 운동할 때 엄청 도움이 되는 거예요. 공이 보통 보면 공이 퉁퉁 튀어나가는데 공이 안 튀어나가요. 요즘에는. 공이 내 앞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 사람 정도 이렇게 뭐 제낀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하고 하는 것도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감독 목사님이 제가 인터넷으로도 봤어요. 다. 인터넷으로도 축구 레슨 보고 동영상 보고 했는데, 그래서 따라서 했었는데 아니더라고요, 그게. 그렇게 했는데 제가 그 목사님이 나의 행동을 보더니, 목사님 거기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걸 가르쳐 주니까 그 고쳐지고 되고 실력이 향상되더라고요. 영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 생활도요. 유튜브로 예배드리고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그것으로만 만족하면 안 돼요. 그 목사님과 교제하면서 같이 대화하면서 또 부족한 것 성경 공부를 하면서 부족한 것 이런 것은 이렇게 고치고 이렇게 고치고, 영성 기도하는 것도 절대로 혼자 못합니다. 기도하는 것도 목사님이나 수도원 그 원장님의 지도를 받아서 기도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진보 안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현장 예배가 지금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이렇게 돼 있는데 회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멘.
다음 주부터는 우리 교회 전교인 모여서 예배 드릴 거예요. 50% 할 수 있다 하니까 우리 교회 맨날 50%밖에 안 찼어요, 지금까지. 100%를 채워야 100명 교인인데 우리 교회 참여 수가 코로나 이전에도 50%밖에 못 채웠기 때문에 할렐루야 잘 됐다. 다음 주부터는 온 교인 다 모으고 그 다음에 교회 학교도 정상으로 운영하고 찬양대도 운영하고, 단 식사는 못해요. 식사는 못해요. 처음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온라인 수업을 지속했더니 여기 뭐 많은 도표가 있고 했는데 뭐 도움이 되고 뭐 하고 이렇게 한다 그러지만 결국에는 온라인 수업을 하면은 학습자 간의 학력 격차가 심화된다라는 게 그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학력 격차가 심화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도 온라인 예배로만 계속 드리면 이게 편리하다고 생각해서, 물론 온라인 예배는 계속 지속할 겁니다. 그렇지만 이걸 계속하다 보면은 이제 신앙도 격차가 생길 거다. 어떤 분은 성장할 수 있지만 그러니까 열심히 예배 드리시고 아멘 하시고 은혜 받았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답 없으신 분들은 그거 대충 예배 드려 가지고 그 신앙 성장이 격차가 날 가능성이 많다. 이게 온라인 수업에 대한 이걸 통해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베들레헴을 떠난 엘리멜렉 때문에 나오미와 아들들 다 죽고 며느리 과부 만들고 이게 잘못된 것인데, 엘리멜렉이 무슨 뜻이냐면은 하나님이 왕이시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왕이시다 그래놓고서는 왜 예루살렘과 베들레헴을 떠나버립니까? 이 베들레헴이라는 곳은 다윗의 조상의 동네죠. 여기서 다윗 태어나고 여기서 예수님도 태어나시잖아요. 베들레헴이라는 뜻이 떡집이에요. 떡집. 베트가 집이고 레헴이 떡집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게 상징하는 게 많다고 생각해요. 오늘의 베들레헴은 떡과 잔이 있는 교회다. 성찬의 예배와 말씀의 예배가 있는 곳이 베들레헴이다. 우리 교회가 떡집이에요. 떡집. 떡을 나눠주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요즘에는 이제 떡 안 나눠주고 반찬 나눠주고, 그리고 같이 식사하고 이게 얼마나 아름다웠습니까, 우리 교제가. 이 코로나 때문에 이게 못하게 되니까 이 떡을 함께 나눌 수가 없게 되었어요. 성찬식도 떡은 안 나눠주고 잔도 안 나눠주고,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이런 대면 예배가 어려운 그런 시대가 되었는데, 이제 11월 달부터는 with 코로나 시대가 되면서 이제는 대면 예배가 회복이 필요하다. 떡집에 와야 된다. 베들레헴으로 와야 된다. 베들레헴을 떠나서는 안 된다. 떠나면 안 된다. 성전을 떠나서는 안 된다. 이것을 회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 코로나하고 온라인 예배하는데 불만족도 굉장히 많아요. 만족하시는 분도 있고 매우 만족하시는 분도 있고, 현장 예배와 비슷해서 좋다 그러고, 뭐 드린 적 없다는 분들도 20%는 되는 거예요. 이게 다른 교단이지만은. 그러니까 이 신앙이 이제 점점점 후퇴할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매우 만족하신 분들도 열심히, 우리도 열심히 드렸지만 점점 점점 이게 이제 그 예배 드리는 것이 약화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것이다라는 거죠. 현장에서 떠나게 되면은. 온라인 예배 때 헌금은 어떻게 했냐 그러니까 나중에 교회 가서 할 생각이다. 그리고 예배 끝났는데 입금한다기로 하고 뭐 안 했고 교회 갈 때만 할 것이다 그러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이야기 나오죠. 근데 온라인 예배 단점도 여기 나오죠. 온라인 예배를 하니까 공동체를 의식할 수가 없다. 공동체 활동이 없어져 가지고 신앙이 떨어지는 것 같다. 또 경건함이 떨어지는 것 같다. 경건함이 떨어지죠. 집에서 예배 드릴 때 깨끗하게 지금 교회당 오는 것처럼 Sunday attire, Sunday 이게 이 교회당에 올 때 입는 옷은 깨끗하고 이런 거 주로 그렇게 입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안 하고 대충 하니까 뭐 경건함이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설교에 집중하지 않고 다른 일들을 자연스럽게 하기도 하고, 뭐 기도나 성경 봉독, 시편 교독 같은 것 좀 상호작용이 약간 좀 어색하기도 하고, 우리 교회는 그래도 열심히 이렇게 하지만 그래도 온라인 예배 드리면서 이렇게 서로 교독하고 하는 게 좀 어색하기도 하잖아요. 그 다음에 뭐 갑자기 다른 일들이 생겨가지고 뭐 소홀히 하게 되기도 하고 뭐 이렇게 처음으로 돌아갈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처음 신앙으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성찬과 말씀의 제단으로 이제는 마음을 다잡고 with 코로나 시대가 되었으니 예배에 이제 매주 열심히 참여하고 아주 아주 부득이한 그런 경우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고, 온라인 예배는 우리 교회 아닌, 우리 교인이 아닌 그런 다른 교인들을 위한 그런 서비스라 생각하시고요. 우리는 대면 예배에 열심히 참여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멘.
요한계시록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는 책망할 것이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처음 행위를 가지라. 주님께서 돌아온 그 탕자, 돌아온 둘째 아들 이야기를 통해서 그러니까 나오미가 돌아왔을 때 나오미를 반겼던 것처럼 탕자가 다 소진하고 아버지께 돌아갔을 때 아버지 아무 책망하지 않으시고 새로운 옷도 주시고 신발도 주시고 반지도 깨워주시고 이렇게 해주셨던 것처럼 이런 은혜가 넘치는 우리 코로나 with 코로나 시대의 예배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 옛날에 염소와 황소의 피와 암송아지의 재를 뿌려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였거든. 9장 14절 다 같이 읽읍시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섬긴다. 하나님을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긴다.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그랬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예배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섬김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할 수 있다고 지금 대제사장 예수님께서 우리는 할 수 있다. 회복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으니까 처음 신앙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 바랍니다. 성찬과 말씀의 제단으로 돌아갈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베들레헴에서 나오미와 룻은 구원을 체험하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막장 드라마와 같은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 기적의 이야기가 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주중의 말씀이고 다음 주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놀라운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찬송이 보면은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여 슬프고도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나. 이 찬양이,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찬양이 생각나더라고요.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슬프고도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니 예수 예수 내 주여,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 예수 예수 내 주여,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아멘.